사랑하는 우리 에덴의 교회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다운 힘의 원천을 또 만나시는 축복의 기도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써 우리 새벽 기도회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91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주 손으로 덮으시네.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아멘. 오늘 영적 시스템화라는 말씀으로 우리 같이 말씀을 잠깐 생각하고 같이 기도할까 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3장 16절에 있는 13절에서 15절의 말씀은 우리가 많이 말씀을 받았고 그리고 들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느 부분에서 어느 현장에서 하는 것이 또 어떤 부분에서 강조되기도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실은 15절을 강조해 두고 오늘 저 같이 기도를 좀 할까 합니다. 왜냐하면요, 현장에는 벌써 영적 서밋을 통해서 영적 시스템이 벌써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사실은 우리들은 이민자로서 그리고 이 현장에서 복음 가진 사람으로서 이 커다란 영적 시스템에 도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현장에서는 사실 다윗보다도 더 조그만 소년처럼 보이고 아무것도 필요 없는 그냥 자갈돌 같은 그런 사람들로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거기서 분명히 예수님께서 제자들도 그런 사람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하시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있게 하시고 힘의 원천이신 하나님과 함께 있게 하시고 두 번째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부딪히고 현장에서 살게 하시고 현장에서 기도응답 받도록 분명히 그 양이 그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처럼 그런 분위기도 불구하고 계속 보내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지내게 하시고 그러면서 세 번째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을 가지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커다란 영적 시스템을 꺾는 권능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참으로 웃긴 이야기처럼 보일 만큼 되게 과감합니다. 하지만은 그것이 사실이라면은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단은 지금 각 나라의 정치와 권력자를 지금 움직이고 있지요.
사단에 잡힌 자들이 큰 신전을 만들어서 영적 분위기를, 세계 문화 분위기를 장악합니다. 지금 한국도 그렇고요. 심지어 미국도 그렇습니다. 영적 분위기를 장악합니다. 큰 신전을 통해서요. 그리고 큰 신전의 또 하나의 눈에 보이지 않는 큰 신전이 뭐냐? 영화와 음악입니다. 이걸 통해서 학교 파고들고 현장을 파고들어서 우리 자녀들을 잡고 있습니다. 이 배후에는 진짜 그들 나름대로 붙잡고 있는 영적인 서밋, 네피림 같은 서밋의 힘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이것을 통해서 확산까지 합니다. 확산하는데 사람을 초청하거나 멤버십을 활용해서요. 실제로 수준 높은 어떤 문화, 수준 높은 어떤 만남들을 일으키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것 통해서 결국 영적 문제는 당연히 오게 됩니다. 제가 사실 프리메이슨스에서 같이 활동하던 어떤 한국 분을 제가 만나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마음이 정말 착하세요. 그리고 진짜 의도도 정말 좋으셨고 하는데 그 하는 중에서 본인이 결국 이제 상처를 받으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디서나 사실은 좋은 의도로 시작하고 그렇게 마음이 착하기 때문에 그런 영적인 힘, 어떤 좋은 어떤 organization 조직들에 들어가는데 들어가다 보면은 결국은 영적 문제인 사람들은 더더욱 영적 문제에 그 태풍에 상처를 받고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나중에 엄청나게 허덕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분께 다시 같이 교회 나오셔서 예배 드리셔야죠 라고 했는데 참 그래야 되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힘이 없으십니다. 힘의 원천이신 하나님께 나올 수는 없을 만큼 영적 문제가 정말 힘이 들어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현장 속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로 하여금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시면서 보내사 보내십니다. 우리 자녀들을 보내시고 우리를 현장에 보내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장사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곳에서 삶을 이곳에서 영위하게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요, 이 귀신들이 만드는 문화를 내쫓을 수 있는 권능이 있는 시스템을 세우시기 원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놓고 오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서밋 스쿨 하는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귀신을 내어쫓는 그 권능이 있는 그 영적인 시스템을 정말 세우도록 인도받기 위해서 우리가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기도제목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요, 영적인 산업화입니다. 영적으로 사단이 만들어낸 그런 흑암 경제가 아닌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을 통해서 움직이는 그런 산업화입니다.
렘넌트는 대학에서 공부하고 그 다음에 학업을 끝내서 졸업하고 그래서 돈 버는 수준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렘넌트는 그 뒤에 다른 것, 즉 영적 세계를 보고 앞서 나가서 자신의 업을 전도자의 삶으로 만들어서 그래서 사람을 치유하는 데 쓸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하고 달려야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의 발걸음, 길은 다른 사람보다 훨씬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보다 더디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반드시 언약 가진 사람들의 그 발걸음 더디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올바른 방향, 올바른 의도, 올바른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았다면, 언약을 붙잡았다면 그 언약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일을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사람을 살리고 치유하시는 방향으로 가십니다. 단 한 가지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무엇을 가지고 정확하게 해야겠습니까? 언약을 정확하게 가지고 해야겠습니다. 언약을 정확하게 누릴 수 있는 삶의 방향을 가져야겠습니다. 언약을 정확하게 누릴 수 있는 삶의 목표가 있어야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자의 삶인데요. 전도자의 삶의 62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삶에 생각하는 것이 22가지입니다. 당연, 필연, 절대, 오직, 유일성, 재창조, 그리고 24, 25, 그 영원, 천명, 사명, 소명, 이 모든 생각의 그 틀들, 생각의 기준들이 21가지가 바로 이 복음이, 올바른 언약이 내게 정확하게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루어지는 20가지의 전도의 삶들, 그리고 그것을 누리는 예배의 5가지 삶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께 주신 참다운 현장을 바꿀 수 있는 우리 교육 시스템 7가지들, 이 모든 것들이 사실 62가지인데요. 이것을 구체적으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하고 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산업화입니다. 영적으로 모든 것이 돼서 움직이는 산업입니다. 그냥 예배드리고 끝난다 라는 정도가 아니고 그 안에 구체적인 내용이 있는 산업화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도했으면 합니다. 하나님, 나의 산업도 영적인 산업화가 되게 하옵소서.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언약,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방향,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목표를 내가 보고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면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과 만나는 하나님의 생각을 주시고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힘을 주십니다. 우리가 했던 힘의 원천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두 번째입니다. 영적인 문화, 영적인 문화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셔야겠습니다. 여러분의 업, 우리 렘넌트의 업, 영적인 문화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영적으로 문화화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영적인 문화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이 아까 말씀드렸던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분명히 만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생각이 있고 가치관이 있고 소위 바깥 사람들만의 철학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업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CVDIP라고 부릅니다. 언약과 그리고 비전과 그리고 이미지와 그것에서 그 드림과 그리고 실제로 그걸 통해 가지고 practice 할 수 있는 그 모든 시스템들을, 그 모든 실천들을 우리가 정말 하려고 이제 해봐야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진짜 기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기도하는데요, 우리의 묵상과 우리의 마음을 실제로 하나님 앞에 매일마다 적어보고 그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우리의 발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의 삶이 문화가 되고 우리 삶이 기록이 되고 우리 삶이 이야기거리가 돼야 됩니다. 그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업이 영적인 문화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그냥 사람들이 말하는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필요한 것, 당연한 것이 정말 생각되어지는 그런 현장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소서라고 기도하셨으면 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하나님의 힘의 원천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사단은 이것을 못하도록 이때까지 모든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나 중심, 물질 중심, 세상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불신자 6가지 상태로, 그리고 점술로 우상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대를 뚫고 이 시대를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참다운 영적 시스템을 만들어 오셨습니다. 그것이 이때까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망하지 않고 이 세상의 렘넌트를 일으키며 구원받은 전도자를 일으키며 움직여 오셨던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업을 참다운 영적인 시스템으로, 영적인 산업으로, 그리고 여러분의 업을 영적인 문화로 만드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긴 싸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업을 가지고 영적 전쟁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분명히 부르셨습니다. 분명히 이리 앞에 가는 양처럼 보이지만은 분명히 귀신을 내쫓는 권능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을 쳐다볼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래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영적 산업화가 되도록, 하나님 나의 입이, 나의 업이 영적 문화가 되도록 주여 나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을 이렇게 할까 합니다. 우리 같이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업을 영적 시스템으로 만들어 전 세계 237 나라를 살리게 하옵소서.
영적 시스템을 만들어서 나의 업이 영적 산업이 되게 하시고 나의 업이 영적 문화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참다운 힘을 주실 것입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업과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에게 갈보리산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피를 흘리시며 그리고 모든 저주를 받으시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음을 저희들이 이 시간 발견하며 다시 한번 우리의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가정을 드리며 우리의 경제 상태를 드리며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드리며 우리의 영적 상태를 드리며 우리 생각 상태를 드리며 특별히 우리의 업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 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적 문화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적 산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는 영적 시스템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산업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오늘 우리의 머리를 조아리며 기도하는 우리 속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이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생각이 임하게 하옵소서. 62가지의 생각이 임하게 하옵소서. 주님, 정말 62가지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62가지의 하나님의 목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진정한 삶을 누리다가 주님 앞으로 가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전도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정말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시오니 그 강건함을 오늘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상에서 영적 싸움을 하고 있는 우리 강희영 집사님에게 주님께서 흑암의 권세를 꺾으시고 오늘도 새로운 힘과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영적인 시스템에 세워지는 축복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신 주님, 김성주 성도님에게 오늘 새로운 하나님께 주시는 영적인 시스템이 세워지는 지혜와 지식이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에덴의 성도들, 모든 교우들에게, 렘넌트들에게 하나님께서 흑암의 세력이 꺾이는 영적인 축복이 일어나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주님께서 오늘 하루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